이게 좀 나아지긴 했는데,
아직 많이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?
아니, 그러니까 동문서답인 경우는 뭐 심각한 문제지만, 이 질문에 이렇게 답변을 했구나.
네,
그럼 이제 이게 이 사람의 이제 지원하는 이유니까 이걸 보고 판단을 하는 거죠.
네. 좀 약간 뽑아달라고 찡찡대는 그런 느낌.
뭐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여기서 볼 수 있는 내공이 그거밖에 안 보이는 거니까 이 친구 너무 어리네 이렇게 보여요.
예,
여기서 경험도 없고 어리고 나가서 좀 더 훈련하고 와 이렇게 할 것 같은 느낌.
예. 아,
음. 누구한테 돈 받은 것 같은데. 음?
쓴 게요?
음.
아, 그거 제가 쓴,
누구 돈 안 받고?
예. 좀 솔직하게 쓰자 생각해서 하루에 계속 읽어보고 어디 부분은 어떻게 고치면 좀 괜찮을까 계속 생각해서 썼어요, 일단.
그래?
예.
뭘 참고한 것도 아니고?
참고요? 어, 그 저번에 한기원 그때 한번 오셨잖아요, 설명회 때.
어.
근데 제가 한번 자소서 한번 봐도 될까 해서 그거는 한번 읽어봤는데 뭐 그걸 그대로 베껴 쓰거나 그러진 않았어요.
음. 그거 외에는 순수히 본인이 혼자 고민해서 쓴 글이다?
예.
그래? 너무, 너무 많이 달라졌는데? 너무 많이 좋아졌는데?
아, 그때 제가 선생님한테 피드백 받고 나서 한 아예 안 고치고 한 5일 정도 그냥 읽어만 봤어요, 처음에는.
어.
근데 그때는 이제 자소서를 제가 태어나서 처음 써본 거기 때문에 이제 읽어봤는데 한 첫째 날, 둘째 날까지는 잘 몰랐어요, 사실. 이게 그냥 아, 이게 맞는 거 아닌가 했는데 뭐 이제 아버지가 회사 다닐 때 거래처는 아니더라도 회사 사람들 회식할 때 저를 항상 데려가셨거든요. 그래서 앉아갖고 꼭 회사 얘기는 아니지만 사담 같은 것도 많이 막 이제 옆에서 듣고 나이 20살이 넘었을 때는 술자리도 몇 번 참석해갖고 같이 술도 먹으면서 은연중에 그런 걸 제가 경험을 한 건데 그걸 제가 몰랐던 거예요, 처음에.
음, 음,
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생각하고 와닿고 부모님이랑도 얘기를 더 해보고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성격이 어떤 게 문제냐, 어떤 걸 좀 고쳤으면 좋겠냐 이런 것도 물어보면서 하는데 제가 그 아버지랑은 별로 얘기를 잘 안 해요.
음, 음,
좀 약간 무뚝뚝하시기도 하고 그래서 표현도 잘 안 하셔서 그런 걸 얘기 잘 안 하고 어머니랑은 좀 친구같이 지내거든요.
음,
그래서 어머니랑은 싸우기도 자주 싸우는데 대신 또 솔직하게 얘기하는데 그때 아버지랑 조금 성격에 대해서 좀 한 1시간 반 정도 얘기를 했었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자기한테 단점이었던 게 너한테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. 다행히 좀 많이 그 좋은 쪽에 변화가 됐으면 저는 좀 성공한 거 같아요.
음. 전혀 다른 사람이 쓴 것 같은데? 그게 내가 누구한테 돈 받았냐고 내가 물어보는 거 아니야.
네.
이상한데 이거 누가 쓴 거지? 뭐 이런 생각이 들어. 그래서 그렇다고 베껴 쓸 것 같지 않은데 이게.
저번에 선생님 얘기하셨던 것처럼 그냥 얘기 다른 사람들 만나서 얘기해보기만 해도 제가 어떻게 써야 될지 생각이 조금 더 정리가 되더라고요. 약간.
그럼, 그럼, 그럼.
예, 그것도 그렇고 글도 좀 많이 읽어보고 책 읽을 시간은 많이 없으니까 대신에 다른 전공 서적이나 아니면은 남이 쓴 글 같은 것도 좀 많이 읽어보고 뭐 그런 것도 좀 많이 했었죠, 그때 약간.
음, 음. 거의 뭐, 너 손볼 데가 없어.
시간 활용.
어, 손볼 데가 거의 없어. 잘 썼어.
아, 감사합니다.
어. 내가 학생에 대해서 아는 한은 최대한 쓴 것 같아.
네,
내가 그 이상 깊이는 모르니까 여기에 너의 이런 장점을 더 써야 되지 않느냐, 뭐 이런 부분 이렇게 더 넣지 않느냐, 이런 얘기는 내가 해줄 수가 없으니까 지금은.
예, 네,
근데 내가 알고 있는 한은 어우, 최대로 잘 쓴 것 같아. 뭐 하나 하나 좀 수정하자고 한다 그러면 이 부분인데 다 장점이야.
예, 예, 예.
완벽한 사람 같아 이거 보면.
좀 약간 단점을 극복하는 과정도 좀 써고 싶어서 그렇게 썼는데 오히려 잘못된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완전히 극복한 것처럼 썼다고 지금 여기에.
네,
그래서 완전 이것만 딱 읽어보면 어, 이거 완벽한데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.
아, 예, 예,
이건 좀 아닌 것 같아. 아, 요것만 수정을 좀 해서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본인을 평가하는 글을 좀 썼으면 좋겠고, 그거 외에는 뭐, 어, 뭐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
예, 예. 감사합니다.
뭐 수정할 데가 없어.
사실 요 부분을 제일 걱정했거든요. 이 서브 포브를 어떤 식으로 좀 써야 될까 지적도 가장 많이 받았었기도 했어요.
음. 이거는 뭐 지금 한도 안에서 쓸 수 있는 최선이지 뭐. 이 분야를 모르는데 뭐 어떻게 쓸 거야.
예,
그러니까 조금 더 공부하면서 내가 아 이걸 또 하고 싶다, 뭐 이만큼 더 나가고 싶다, 뭘 더 하고 싶다 이런 것도 이제 공부하는 과정에서 생기면 이걸 수정하면 돼요, 이거는.
그래서 예, 예.
근데 지금은 아는 게 없으니까 이것도 최선이지. 뭐 됐고 여기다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이거.
사실 진짜 한 제일 많이 신경 썼거든요. 제일 중요하다고 하셔갖고 예, 그때 설명회 듣고 나서 이후로 진짜 하루에 한 번씩 계속 수정했어요.
음. 그치, 이게 제일 중요하지.
진짜.
이게 티가 나네.
그래서 지금 학업도 있고 여러 가지 프로젝트도 좀 하고 있는데 그래도 항상 규칙을 정했거든요. 적어도 하루에 1시간 이상 투자하자. 이래갖고 잠을 되게 뭐 예를 제가 운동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일부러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운동했거든요.
어, 어,
저녁엔 이거 하려고. 그런 식으로 해갖고 좀 한 게, 예, 좀
노력한 보람이 느껴지네. 어, 그대로 느껴져, 그대로. 어, 됐어. 어.
올라온 것 같아서 좀 기분이 좋네요.
음.
<laughs> 사실 좀 걱정됐거든요. 긴장이 너무 돼갖고 아 저번에도 막
어, 뭐 왜? 또 혼날까봐?
이번에 또 바쁘신데 왜 괜히 이런 거 찾아왔냐 그러면 <laughs> 그래서 아, 어떡하지 이랬는데
아, 아니야, 좋아. 아니야, 아주 좋아. 어.
아, 좋게 봐주셔서.
됐어. 됐고, 이건 이제 반복적으로 계속 읽어보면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이제 꾸준히 하루에 한 시간씩 투자할 건 아니야.
예,
이제 거의 다 됐으니까 또 읽어보고 이런 주제를 가지고 또 주변 사람들하고 지속적으로 계속 대화를 해보면 될 것 같고,
예,
이력서에 신경을 더 써야 돼요. 신경. 이력서도 신경을 써야 되고, 이 정도 됐으면 이제 면접 준비를 좀 해도 돼.
예,
이제 또 면접 준비라는 게 별게 없어요.
예,
이런 이야기, 그다음에 뭐 본인에 대해서 누군가한테 설명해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을 거야.
네,
그 질문들을 서로 이제 나누어 가면서 고민도 해보고 직업관, 가치관, 뭐 좌우명, 인생관, 뭐 행복관, 뭐 이런 것들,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약간 철학적인 질문들, 그런 거 주변 사람들하고 또 어른들하고 해보면서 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.
예.
그리고 또 이 분야 혹은 뭐 사회적으로 좀 성공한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걸 배우려고 노력하면서 조금씩 만들어가면 돼요. 됐어. 거의 완벽한데?
진짜 다행이네요, 진짜. 아까 저기 올 때부터 계속 걱정을 좀 했었는데 혹시 막 또 까먹고 안 놓고 왔나 해갖고 막 앞에서 한 번 더 확인하고 파일 열어서. 예.
아, 아이고, 보기 좋아. 아주. 고생했어요.
아, 예.
시간 많이 쓴 티가 나.
그 선생님 그 유튜브나 글 같은 것도 막 진짜 많이 봤거든요. 매일 올라오면은 보면서 그래도 이 분야에 대해서 실질적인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분이잖아요, 선생님이 어떻게 보면. 그래서 더 집중해서 봤죠, 일단.
음.
동영상 보면서 아, 이런 식으로 하고 생활해야지 그 조직에서는 어느 정도 성공할 수 있겠구나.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했고 또 다른 분야에 대해서 고민이 있는 분들 얘기도 들어보면은 아, 나랑 이런 게 비슷하니까 이걸 들었을 때 이런 부분은 같이 고민해보고 똑같이 대비하면 좋겠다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보고 그랬습니다.
이제부터는 이제 면접에 대응을 해야 되는데, 다양한 질문이 나올 수 있는데, 절대 거짓말하면 안 되고, 그래서 이제 기준을 세우고 가치관을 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
네, 진짜. 네,
그래서 이것도 역시나 직업에 대해서 뭐 아까 아버지 혹은 뭐 주변 어른들하고 대화 나눈 것처럼 가능하면 어른들 많이 만나서 직장 생활 오래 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하고 많이 만나서 그런 얘기 많이 나눠봐요.
예, 예.
그러면 돼. 딴 거 필요 없어. 그것만 하면 돼. 거기서 배우면 되고. 그래서 그런 생각들을 좀 정리를 하고 기준을 딱 만들어 놓으면 그 기준에서 답변하면 돼. 뭐, 아, 저런 질문이 나오면 이렇게 답변을 해야 정답이겠지? 이런 추측 절대 하면 안 되고, 그냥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얘기하면 돼. 그러면 다 합격할 거야.
어차피 제 기준에서 말씀드리는 거에 대해서 판단은 회사에서 하니까 차라리 거짓말하지 말고 예,
어, 그럼, 그럼. 어, 그러지. 어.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나오면 돼. 어, 걱정 안 해도 되겠네.
오히려 지나치게 솔직해서 면접하는데 악영향을 미치는 경우도 있나요, 혹시?
아, 그게 악영향이라고 볼 수는 없지. 지나치게 솔직해서 떨어진다면 그게 본인한테 잘 된 거라고 봐요, 나는.
오히려 회사랑은
들어가서 나올 걸, 나 들어가서 적응 못할 거야, 그런 사람들은. 그러니까 나를 떨어뜨려 주는 것도 고마워해야 되는 거야.
그 과정도 어떻게 보면 배우는 거네요.
그럼, 그럼, 그럼. 어떤 관점으로 접근을 하느냐인데, 내가 아무리 노력했다고 내가 잘못된 노력을 했을 때 내가 붙어버리면 그건 나한테는 독이지.
예,
그렇잖아.
예,
응. 나를 조금 더 검증해 주세요, 주세요, 주세요 해야 되는 거 아니야.
네.
어. 그런 입장에서 충분히 준비가 됐을 때 나를 합격시켜 줘야 너도 좋고 나도 좋고 하는 거지.
그래도 좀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생긴 것 같아서
많이 생겼어요. 많이 생겼어. 어, 괜찮아.
영어도 조금 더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이제부터는 들어간 이후의 상황을 준비하면 되겠네.
예, 아,
면접, 뭐 면접도 중요하지만 들어가서 이제 비행기 관련된 공부를 하고 뭐 이런 부분 조금 더 전문화된 그런 내용들을 어떻게 내가 준비할 것이냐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도 좀 해보고 미리 준비를 해보는 것도 좋고 뭐 괜찮아 그렇게.
예, 예, 예. 현재 막 사업 계획서 그것도 하는 수업이 있거든요.
음,
실제로 만드는 거. 그거 하면서도 좀 느낀 게 약간, 아, 제가 지원자 입장이 아니라 이 아이템을 가지고 사업 운영했을 때 어떤 사람을 뽑을 건지 이런 것도 막 생각하기도 하고 해서 정말 오히려 학교 생활도 되게 엄청 유익하더라고요.
음, 음.
그런 것도 쓸 수 있으면 좋은데 좀 글이 많이 한정적이어서 좀 아쉽기도 하고 약간.
음. 아, 그건 자꾸 반복하면서 조금씩 그러니까 불필요하게 길게 쓴 것들도 있거든.
예,
그런 거 좀 줄여도 돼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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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그것까지 판별하기에는 더 노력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, 예,
이렇게 좀 줄여서 그런 거 좀 더 넣어도 되고. 그렇지. 아, 그 이전에 비하면 이건 뭐 거의 완벽에 가까운 거야 이거.
예, 아,
그래서 깜짝 놀랐다니까 읽으면서 이상한데 그러면서 내가 자꾸 반복적으로 읽었잖아. 그래서 이게 왜 그만큼 노력을 하는 증거지 이게.
예.
아,
예, 그래도 다른 분들을 위해서는 되게 긴 시간 준비한 것도 아니고 해서 했지만 그래도 좋게 봐주시니까 저는 되게 감사했습니다.
음, 잘 썼어요. 잘 썼어.